Yeah, but also, I'm almost a hundred twenty kilograms.
Oh no, you don't need to tell.
Why?
<laughs>
Anyways, cutting weight, working out again. It's gonna go down, so I'll let you know soon what I'm at.
Yes.
Huh? Woo!
야, 조용해. <laughs> 엉덩이.
자전, 자전거.
<laughs> Like that. <laughs>
Big steps.
아이고, oh shit. Oh, it's so high.
Yes.
Wow. Wow, it's high. Oh, too. 계단이 너무 높아요. 와, 왜 이렇게 높게 만들어놨지? 물이 많이 흘러요. 음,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가네요. 신나 신나 신나. <laughs> 오, 오. <laughs> 엉덩이 <laughs> 엉덩이. <laughs> Yeah. So you can do exercise here too. <laughs> Oh, how do you look? Better?
Better.
<laughs> 오늘은 이차돌에 왔습니다. 남편이랑 그리고 제 친동생이랑 같이 왔어요. 이번엔 남동생이고요. 지금 주차를 하러 갔고 남편은 여기 저랑 같이 있습니다. <laughs> 음, 이차돌.
Eat each other? So, what is it?
It's a mostly beef.
Ah.
차돌박이. So you know the little slice thing? We, yeah, like this one. Yes. 가보자.
So, you mean we're gonna eat what's on this menu?
Yes.
So this?
Uh-huh.
Right here?
Yeah, like this.
Oh, okay.
자, 아이고. 어, 안녕하세요. 세 명인데 아무데나 앉으면 되나요? 음, 냄새. 어, 소, 여보. <laughs> 음.
전화!
<laughs> I know, nobody here.
<laughs>
이게 야, 세트로, 소, 소 세트로 먹자.
몰라? 아이씨.
액션 카메라보다 이게 더 나아. 아, 그거 뭐냐. 그 뭐지? 유명한 거 있잖아. 그래서 텔레비전 소고기 맞나? 이거보다 그래? 매워? 여보, 생각이 this. 맛있어. 음.
그 쫄면? 어, 어, 어. 음.
이거 언제 먹어?
너 골라주고 와사비 살짝. 이렇게. 얘를 여기 간장에 살 찍어서 소금도 살짝 찍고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아!
Um,
음. 밥 하나 추가할까? 하나만 일단 주세요. 네. 음. 맛있어? <laughs> 전골. 음. 짜장. 음. 음. Oh my god. 다 먹었어. 물티슈 없나? 없나?
아, 전을 먹을까 후식을 먹을까?
wow.
혹시 뭐 먹고 싶은데?
Mm.
둘이 같이 걸어가봐, 같이. 같이. <laughs> 둘 다 black black. 어, black black. <laughs> All black. All black white shirt. 해봐, 손 잡아봐. <laughs>
어, 배 아파.
나도 배 아파. 배가 너무 불러.
어, 배 아파.
나도 배불러.
한국어요 있어요.
안 돼. 방구 여기 있어? 방구 여기 있어?
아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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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방구가 여기 있어요?
한국 애기.
Baby.
바구니.
어, 바구니 들었어요. 요거.
오.
음, 요거 하나 사자.
This is the one?
사자. 야, 야, 이거.
This is what you want? 바구니.
음, 바구니 주세요.
거기를 바구니에 있어요.
어. 엔. 알겠어. <laughs> 한국은 이게 요게 훨씬 더 싼 것 같아요. 칠천팔백 원인데 일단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됐어? 가자. 끝! 요즘에 항상 저는 콘칩을 먹습니다. 아이고, 콘칩이 너무 좋아. 야, 콘칩.
콘칩 아, 바구니.
아이고, 배불러. Your favorite, 살로별.
I'm just gonna get one.
Yeah, 살로별.
I haven't had it for a while.
It's been a yeah, it's been a while.
Oh God.
Cause 살로별.
Last time I was in Korea, this was like the thing.
아, 별 맛있겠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빼, 빼, 빼.
안녕하세요.
아,
아, 괜찮아요? 네. 아, 어, 죄송해요. 그거 아니에요. 그 <laughs> 버스 카드다. <laughs> 어, 비 왔어. 지금 이 밭에는 엄마가 여기다 배추를 심어놨고요. 그리고 저는 깻잎을 따러 왔습니다. 깻잎. Yeah, big one.
Um, one from me.
Yes. Oh, we can have 오이 too.
Snap it off.
아우, 아우, 아우.
아, can't. Okay. Oh, shit. 너무 힘들어. 오늘의 수확. <laughs> 상추가 없어서 아쉬워요. 네, 오랜만에 돌아온 집밥입니다. 오늘은 어제 산 고추장 불고기 여기다가 김치를 넣어가지고 김치, 어, 제육을 만들어 볼까 해요. 계란으로 계란찜 만들어 볼 거고요. 어제 해놨어. 그냥 바로 현, 현, 현미, 그 다음에 취사.
작고 고화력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laughs> 이렇게 간단한 야채 손질 해볼게요. 됐습니다. 양파 완료. 한국에 있으니까 오히려 더 집밥을 안 해먹는 것 같아요. 너무 그냥 나가면 쉽게 쉽게 먹을 수 있는 데가 너무 많고 또 그냥 이미 조리되어 있는 것들이 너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굳이 만들 필요성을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올리브 오일을 뿌려줄게요. 파. 파를 볶아요. 살짝 넣어줄게요. 엄마 갖고 있는 생강가루예요. 생강가루를 좀 넣어줄게요. 좀 넣어주고요. 이렇게 해서 볶아줄게요. 그리고 나서 이따 야채를 추가하겠습니다. 아, 아, 쉣. 아, 아, 쉣. 아, 갖다 놓고. 자, 고기가 익고 있는 동안 간단하게 계란찜을 해볼게요. 했는데 제가 한 번도 안 줬대요. 그래서 계란이 작아. 아! 네. 이렇게 스나치 좀 넣고요. 너무 많나? 좀 빼자. 좀 많은 것 같아요. 물 조금? 음, 이 정도? 너무 많나? 제 느낌대로 하고 있어요. 계속 저어주고. 여기 아까 파 썰어놓은 거 있죠? 그걸 다 여기다가 살짝 넣고 한 일단 한 삼 분 먼저 해볼게요. 다음은 양파 투하, 그리고 양배추도 다 처리할 겸 다 넣을게요. 그래서 이제 세게 한번 쭉 뿌려주면 끝입니다.
캐나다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깻잎을 났습니다. 예, 얼추 된 것 같아요. 야채는 좀 약간 아삭아삭한 게 좋으니까 더 많이 안 익히려고요. 그럼 참기름만 한번 살짝. 자, 이제 끝! 불 끌게요. 볼까요? 어디? 아, 조금 더 해야 되겠네요. 자, 한 얼마큼 됐나? 어디? 오! 아, 뜨거! This is the one that you... Oh, why didn't you make it before?
Oh, yeah. The microwaved egg.
Yes. 아.
Oh my god, that looks so good.
어. 됐습니다. 완성. 두부 완성. 자, 여기다가 한 그릇 담아볼게요.
Looks good. I'm really hungry. You make stuff like this. Um, um.
김치, 김치. 오케이.
Can I have a little bit more K on mine?
<laughs> 아, mine? This is together. 오케이? 같이. 자, 열겠습니다. 짜라란.
Oh.
잡곡밥이에요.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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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 예.
Wow.
You like this rice, right?
Mm-hmm. I love it.
Okay, so 조금 풀게요, 이제.
It might be the best rice to me.
짠. Sticky rice.
Sticky rice.
Sticky, sticky.
끈적끈적.
어, 맞아. 끈적끈적. 끈적끈적 rice. 자.
끈적끈적 밥.
음. 어렸을 때는 엄마가 콩밥 해주면 진짜 안 먹었는데.
That's what I said.
야, 지금은 일부러 콩밥을 만들어 먹고 있다니까요. 계란찜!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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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엄마의 고추장아찌. 내가 만든 김치 제육 불고기. 두부. 쌈장. 그리고 이거 장아찌, 미나리 장아찌. 열무김치. Veggie veggie. 그리고 밥. 남편 밥. <laughs> 끝! 여보, 밥 ready. 밥 먹어.
Huh?
밥 먹어.
Okay.
But we don't have the 앞치마 now, so use this here. <laughs>
Oh!
We need to buy the 앞치마.
Yeah, we need a new one.
<laughs> Yeah. 아니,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Huh? Oh, this is good.
오케이. <laughs>
So tell me what this is.
이거 계란찜. 찜 that you like, steam, steam egg, yeah, with microwave.
The steamed egg. Which, before she never ever did this. And then she was doing it. She's like, I never did this for you? No.
Now I did, so eat it.
Yeah.
<laughs> 이거 먼저 먹어봐. 고기, always 고기 first, isn't it? Oh, that's a long one. Big, bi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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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shit. Oh, well. Oh, well.
Oh, oh, oh.
Okay, ready?
Uh-huh.
Mm.
Oh, it tastes good as soon as you. Oh, I couldn't even finish what I was saying.
<laughs> 진짜? 맛있어?
This is so cool 'cause you put pie in there and everything, and it just like,
Mm-hmm. I missed it.
oh, yeah.
맛있어? Is it, it's not salty? I put quite a bit salt.
No, no, it's great.
It's good?
Yeah.
Mm-hmm.
Where's your bowl?
Yeah.
<laughs>
<laughs> 여보,
What? Save some.
I wanna eat too.
Save some.
Yeah, save me some too, okay?
Daniel, you can have it all. Oh, thank you.
<laughs> 상추 여기다가 하고 여기 같이 해야 돼.
<laughs> Ugh, you're so weird.
아, 진짜. 아니야. <laughs> On the top?
Like I already have, I already have Genmi.
<laughs> On the top there. <laughs> So you have two layers of 쌈.
Yeah, I like, yeah, I like, I love, I love adding the, uh, the pop.
Two layers of 쌈. 밥? 음. <laughs> Holy. <laughs>
This is really good mixed with kimchi.
음. 음, 맛있다. 음.
With the uh, kimchi, woo!
음, 맛있어. 음.
Uh, kimchi ribs you made for me.
김치 ribs? Yeah, yeah, yeah. Kind of.
대박. <laughs>
<laughs> 김치 올리고, 그다음에 고기. 어씨, 너무 크다.
Oh shit! 너무 크다.
고고, 어, 너무 크다. 어, 어, 어떡해.
What's 크다?
어, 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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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한 입 컷인데 너무 커요. <laughs> 한 입에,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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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Yeah, 알겠습니다. Oh.
이렇게 제대로 쌈을 싸 먹어보겠습니다. 고기 넣고 미나리 장아찌 넣고요.
Oh.
이렇게.
I love when it's mixed with kimchi. It's
음흠. 두부 조금, 간장도 조금 넣고요. 이렇게 한 입, 한 입 쌈, 앙. <laughs> 어, no. 계란찜 on the 쌈.
쌈 싸 먹어야지. Oh, this is a
Big. Holy. <laughs> 어.
Mm.
Baby 입 터지겠어.
Mm.
입 터지겠어. <laughs> 죄송해.
Okay, look, I'll wipe my face.
제발요. <laughs> 계란찜도 한 입 먹어줄게요. 아! 아, shit!
계란 dropper.
<laughs> So you have to be very careful. It's coming up very juicy inside, 여보. Yeah. 어! <laughs> All at once? Holy! <laughs> That big one?
짜.
It's still really good. I'm a kimchi, then I'm gonna I'm gonna eat it no matter what. So
It would be better if I used 엄마's two years back kimchi, because 묵은지 would be a lot better.
mm.
Like, uh, cause because of the kimchi fridge, 김치 냉장고 make kimchi so fresh, right? But this is fresh kimchi, but still good, right?
Mm. Yeah, yeah. <laughs>
<laughs> I didn't know until I come here this year. 엄마 said I need a one year kimchi, second year, uh, two years kimchi, or three years kimchi. Like I didn't know that at first.
Mm.
No, now I get it because taste is different.
Hey, now you know.
Yeah, now I know. But we don't have a kimchi 냉장고 in uh, Canada.
But we could.
Yeah, but we just two of us. How many kimchi we are gonna keep it there for? Like we don't need that much.
Really?
Yep.
I've seen you eat kimchi.
I know, but I don't eat like full of kimchi 냉장고, you know?
Yes, and I'll put uh, Monster and 막걸리 in there. <laughs> Good job, Daniel.
Oh my god.
<laughs>
<laughs> Oh my goodness.
So good. So good.
괜찮아? <laughs> 야, 아파. Baby, you need 앞치마 really. <laughs>
Ooh, pop. 잘 먹었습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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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And where is it Koreans get their everyday use items from? Well, I'm glad you asked. One word. Daiso.
Awap. Awap. Wap.
Oh.
Wap.
다이소. 사랑해.